안녕하세요. CDU 청담유 성형외과 피부과 양동준 원장입니다. 여러분의 얼굴 나이는 몇 살인가요? 다들 어려 보이기 원하시겠지만 때에 따라서는 본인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기도 하실 거고 반대로 더 어려 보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과연 그 차이가 뭔지 오늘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리얼 모델의 확 달라진 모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눈. 눈이 이렇게 위가 쑥 꺼져 있어서 왠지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여러 가지 주름이 생겨서 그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셨고요. 코가 낮지는 않은데 왠지 좀 퍼져 보이고 특히 코끝 같은 경우가 더 퍼져 보여서 이뻐 보이지 않은 코를 또 고민하셨고요. 이마도 조금 꺼져 보이는 것 같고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처져 보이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병원을 방문해 주셨습니다.
어떤 수술을 진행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눈 절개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눈을 크게 떠주기 위해서 눈매 교정도 했고 눈 푹 꺼진 부위에 지방이식을 또 했습니다. 그리고 앞트임도 했고요. 코는 짧아 보이지는 않은 코였기 때문에 미간은 낮고 코끝을 조금 더 세우는, 약간 요렇게가 아니라 요런 식의 코를 세우는 형태의 코수술도 했고요. 그리고 이마가 좀 평평하셔서 이마를 좀 뽕긋하게 해줬고, 그리고 또 이마를 눈썹을 자꾸 쓰고 있어서 이제 보톡스, 얼굴도 늘어져 보이는 형상이 있어서 흡입을 하고 약간 V실로 당겨주는 오늘 리프팅 시술까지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.
눈두덩이 지방이식은 꼭 필요한 건가요?
늘 꼭이란 단어는 쓰기는 어렵죠. 하지만 하면 좋은 경우입니다. 이렇게 눈이 푹 꺼져 있으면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냐면, 본인은 전혀 피곤하지 않고 쌩쌩한데 주위에서 피곤하세요라는 질문을 듣게 되면 아무래도 사회생활 하는데 영향을 미칠 테고요. 두 번째로 꺼져 있게 되면 쌍꺼풀이라는 거는 위쪽에서 이제 볼륨이 눌러줘야지만 쌍꺼풀이 형성이 되는데 위에 지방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한쪽은 그나마 라인이 형성이 되는데 한쪽은 기존의 라인보다 또 위쪽에 또 선이 생겼어요. 흔히 이건 쌍꺼풀이라고 표현하지는 않고요. 저는 이제 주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한 가지 더는 눈을 이렇게 저처럼 이마 눈썹 하나도 안 쓰고 눈을 이렇게 크게 확확 뜰 수 있는, 눈 뜨는 힘이 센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눈 뜨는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 피부가 쏙 말려서 들어가게 되면 눈을 뜨는 근육을 방해하기 때문에 눈 뜨는 힘도 더 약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필러나 지방으로 눈 위를 채워주게 되면 볼륨을 주기 때문에 쌍꺼풀도 저절로 더 생기기도 하고요. 또 눈 뜨는 힘이 약했던 분들도 밀려 들어간 피부가 볼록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. 이렇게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던 피부가 밀려 나오니까 이 뒤에 있던 근육이 움직이기 훨씬 더 편해서 눈 뜨는 힘이 좀 더 낫다라고 하시기 때문에 꺼진 부위를 필러나 지방으로 채워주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
이마 보톡스는 왜 필요한 건가요?
힘이 약하신 분들은 눈썹을 누르게 되면 눈을 이렇게 못 뜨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이거는 눈썹의 힘으로 눈을 뜨시는 분들이거든요. 근데 이제 수술하기 전에 이 눈썹의 위치가 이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수술 디자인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눈을 잘 뜨게 됐을 때 눈썹이 저절로 내려오게 돼요. 그러면 다시 피부가 덮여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수술 전부터 눈썹을 원래 위치에다가 다시 내려놓기 위해서 이마 보톡스를 반드시 맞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
얼굴이 노안으로 보일 수 있는 부위가 어디인가요?
일단 제가 늘 말씀드리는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군데. 눈 밑에 지방이 볼록 튀어나오고 푹 꺼져 있고 색소가 침착돼서 다크서클처럼 시커멓게 보이는 이런 경우가 일단 제일 나이 들어 보이는 거고요. 두 번째, 피부가 처지거나 팔자 자체가 깊어서 이 팔자주름이 아주 깊은 분들, 이 두 군데는 얼굴의 중앙에서 딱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제일 나이 들어 보이는 두 군데입니다. 그거 외에도 눈이 꺼져 보여도 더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요. 우리가 이제 심술보라 그러죠. 여기가 안에 지방이 과해서 처졌을 때 볼록하게 나오면 여기도 똑같이 팔자주름처럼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도 나이 들어 보이는 거고요. 또 뭐 더 보면 목주름도 있을 거고 되게 다양하게 많습니다.
지방이식과 리프팅 같이 해도 되는 건가요?
같이 하면 좋죠. 오히려 말 그대로 지방이식은 단순히 꺼진 걸 채워주는 거고, 리프팅은 당겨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동시에 채워주면서 당겨 올려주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
이 많은 수술을 같이 진행해도 되는 건가요?
같이 해도 좋은 수술이 있고 같이 하는 걸 좀 피하면 좋은 수술들이 있는데요. 리얼 모델께서 받으신 이 수술들은 다 같이 진행해도 무리가 없는 수술들이었기 때문에 같이 진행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수술할 때 나눠서 하게 되면 장점은 수술 시간이 짧으니까 좀 더 편한 건 있는데요. 단점은 그때마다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또 회복 시간도 또 투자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무리가 없는 수술이라 그러면 한 번에 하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이분은 처음 이제 상담하러 오셔서 제가 이제 차트 나이도 봤잖아요. 나이에 비해서 나이도 들어 보이고 좀 처져 보이는 이런 느낌이었는데, 이제 수술 끝나고 나서는 오히려 되게 생기발랄하고 그리고 되게 어려 보이고 되게 좋았습니다. 겉으로 보여주는 모습뿐만 아니라 이분의 성격까지도 약간의 좀 변화를 온 것 같은, 제가 뭐 정신적으로 뭐 어떤 치료를 한 건 없지만 마치 그런 효과까지 준 것 같은 게 있어서 의사인 저로서는 약간 좀 뿌듯한 마음도 들었습니다.